네, 안녕하세요. 물푸레다육입니다. 오늘 또 영상 몇 개 올려드릴게요. 이 아이는 적기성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참 예쁜 아이죠. 이렇게 예뻐요. 네, 이렇게 예쁜 아이가 2,000원씩입니다. 네, 한번 보세요. 참 예쁘죠? 적기성 2,000원이고요. 이 아이는 슈퍼오션. 슈퍼오션도 아주 매력있죠. 이렇게 손톱 좀 한번 보세요. 끝자락이 뿔구스름하니 이렇게 물들어 있어요. 네, 슈퍼오션 14,000원이고요. 이 아이는 체리장미. 체리장미 참 예쁘죠? 이렇게 예뻐요. 이렇게 참 예쁘네요. 예, 체리장미. 체리장미 20,000원씩이고요. 이 아이는 자수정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속잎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들었어요. 참 예쁘죠? 이렇게 참 예쁜 아이입니다. 예, 8,000원. 예, 가격 대비 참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자수정 8,000원이고요. 이 아이는 앨리스 블루라는 거예요. 앨리스 블루. 이렇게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. 이렇게 참 매력 있네요. 네, 앨리스 블루 20,000원이고요. 레인스타. 네, 레인스타 아주 예뻐요. 물이 들면 요 손톱 끝이 빨가면서 이렇게 물이 들더라고요. 레인스타도 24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뭉크. 참 예쁘죠? 뭉크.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오묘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참 예뻐요. 손톱 끝 좀 한번 보세요. 손톱 끝. 참 예쁘네요. 네, 뭉크 20,000원짜리고요.
네, 이렇게 예쁜 아이가 2만원씩. 이 아이는 수정입니다. 수정. 네, 수정. 수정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끝 좀 보세요. 수정. 요 손톱 끝도 한번 보시고요. 요 아이는 엄마가 철화랍니다. 철화. 거의 철화로 갈 가능성도 많고요. 네, 수정 2만원씩입니다. 이 아이는 치와와, 예, 2두짜리고요. 2두 만원입니다. 얘는 슈쿨 아메스트로. 네, 이거 한번 보세요. 얼마나 예쁜지. 네, 참 예쁘네요. 아메스트로 3만원입니다. 크리스보니, 이 아이는 2두짜리고요. 예, 크리스보니 12,000원입니다. 프랭크 뭉크. 네, 프랭크 뭉크 요렇게 예뻐요. 프랭크 뭉크. 네, 이거 한번 보세요. 새색시 볼처럼 이렇게 빨거스름하게 이렇게 물들어 가지고 참 예쁘네요. 네, 4만원입니다. 4만원. 네. 이 아이는 레드콘 2두고요. 레드콘 2만원씩입니다. 레드콘. 이 아이는 에보니고요. 에보니 만원씩이고요. 스파이시. 네, 스파이시 5,000원짜리입니다. 예쁘죠? 네. 메디나도 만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는 파이어필라. 참 예쁘게 물들었죠? 아주 예뻐요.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환웅.
환웅도 3만원짜리고요. 이 아이는 메비우스 금. 참 예쁘죠? 메비우스 금 24,000원짜리입니다. 메비우스 금 요렇게 예뻐요. 요 아이도 메비우스 금인데요. 요 아이는 86,000원이에요. 사이즈가 예, 아주 커요. 이렇게 참 예쁘죠? 메비우스 금 86,000원이고요. 인블러썸, 예, 요 아이들은 인블러썸 엄마가 금이에요. 금. 그래서 인블러썸 요 아이 30,000원인데 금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인블러썸. 요 아이는 블루드래곤이고요. 블루드래곤 손도 끝 좀 한번 보세요. 참 예쁘죠? 요렇게 매력이씨 이렇게 점 찍어 놓은 것처럼 참 예쁘네요. 블루드래곤 30,000원짜리입니다. 요렇게 참 예쁘네요. 이 아이는 파밀라 24,000원이고요. 자구도 빵빵 나왔습니다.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요. 네, 파밀라 24,000원씩. 이 아이는 솜니엄입니다. 빨갛게 물들었죠? 손톱 끝 좀 한번 보세요. 점 찍어 놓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솜니엄 30,000원이고요. 이 아이는 까르망이에요. 까르망. 이렇게 까르망. 까르망도 20,000원. 물이 들면 이렇게 예뻐요. 까르망이. 네, 이 아이는 4종입니다. 12,000원씩이고요. 4종 물들은 거 한번 보세요. 참 예쁘죠? 이렇게. 아, 예쁘다. 이 아이 독일 샴페인 15,000원짜리고요. 예, 요렇게 물들어 있는 거 보세요 한번. 참 예쁘죠? 크림 마젠타 철화. 이 아이 철화 잘 엮여 있습니다. 30,000원이고요.
앙코르. 네, 앙코르 참 예쁘죠? 입장 한번 보세요. 너무 예뻐요. 3만원입니다. 엘리자베스 금 24,000원이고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엘리자베스 금. 이 아이는 뭘까요? 제이드 A. 제이드 A. 네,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. 손톱 끝 좀 보세요. 손톱 끝이 빼족빼족한 게 참 예쁘네요. 이 아이 제이드 A 5만원짜리입니다. 요거는 레드비치. 예, 레드비치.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이렇게 24,000원이고요. 레드비치. 이 아이는 슈페리온. 네, 슈페리온 3만원이고요. 요렇게 예쁘게 물이 빨갛게 들어서 예, 참 예쁘네요. 이 아이도 레드피치. 레드피치. 네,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 로또. 아, 로또 하나 맞으면 참 좋을 텐데 로또도 안 맞네요. <laughs> 예, 로또. 예, 로또 8만원입니다. 이 아이는 자구도 달렸어요. 이렇게 자구도 나와 있습니다. 이 아이 가이아. 예, 7만원이고요. 가이아 7만원입니다. 이 아이는 제이드, 블랙 제이드 스타. 블랙 제이드 스타 자구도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죠? 신나이, 신나이 군생입니다. 물들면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. 신나이 5만원입니다. 예, 5두짜리입니다. 이 아이는 마리아. 예, 특이종 마리아죠. 이렇게 예쁩니다. 이 아이는 예, 3만원씩이고요.
모리토스. 예, 모리토스 요렇게 손톱 끝 좀 한번 보셔요. 예, 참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4만원이고요. 모리토스 얘하고 얘하고 얼굴이 약간 틀려요. 참 멋있죠. 카리스마 있습니다. 4만원입니다. 네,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물푸레 다육이었습니다.